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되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그리스도는 나의 백신. 여호수아 2장 8절에서 14절 말씀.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라는 백신을 가지고 과거를 살리는 근본 치유의 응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오늘 아침, 낮, 밤 시간을 통하여 매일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응답을 찾는 가운데 기본 치유의 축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이를 통해 이제는 지역과 나라와 시대를 치유하는 도전 치유를 시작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저의 생각, 마음속에 깊은 은혜를 주셔서 복음의 말씀 중심, 기도 중심, 사람 살리는 전도 중심으로 살도록 생각과 마음속에 복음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저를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날마다 인도해 주옵소서. 죄와 고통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 중심의 모든 생각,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도록 큰 은혜를 주옵소서. 사단의 권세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꺾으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역사해 주셔서 말씀으로 저를 완전히 주장하시며 복음에 뿌리 내리며 복음의 말씀으로 각인되고 복음이 내 삶에 체질되는 것을 방해하는 과거의 상처, 옛 체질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되게 하시며 예배드리고 말씀 들을 때마다 성령께서 복음을 깨닫고 이해하며 삶에 적용할 만큼 영적인 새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제일 유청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항상 주셔서 신학교 교수 사역과 미자립교회 살리는 동문사역, RTS 소상임 위원장 사역을 통해 세계복음화 할 수 있도록 산업인, 전문인, 기능인, 경제인 제자를 붙여 주옵소서.
경기 남부지역 재앙 막는 대표적 교회로서 1,000제자, 1,000망대, 1,000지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매일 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업을 살리는 증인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과 기능, 나에 맞는 언약을 가지고 만나는 모든 사람, 모든 사건, 모든 일 속에 복음의 증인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가정의 평안함과 기쁨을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행복하고 복음이 모든 것 되며 복음으로 충분한 증인의 가정 되게 하시옵소서. 수많은 삶들 앞에 믿음 증인이자 가정의 모델 되게 하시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지금도 내 속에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다스리시고 주장하시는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1인 1양육입니다.
今天话语是一人一养育。
혹시 여러분 아기를 낳아봤죠?
大家生过孩子吧？
여러분 일부러 낳을 필요는 없어요.
没有必要 生，以后生就可 以。
나중에 놓으면 돼요. 근데 여러분이 혹시 자녀나 손자, 손녀나 조카를 낳았잖아요.
大家有就是子女呀，或者孙子孙女，
낳기 전에 그 신생아 같이 살 가족들은 처음 주사를 맞습니다.
生之前他们都有这样的预防。
그 다음에 애가 이제 병원에 태어나잖아요.
出生在医院
그럼 무조건 100일 이상은 외부 차단시킵니다.
是无条件的要预防外面的病毒，
굉장히 아이 그 예방주사가 많습니다.
要给他们打预防针，
왜냐하면 면역을 키워야 되니까.
要有这个免疫力。
그 애를 이제 낳고 키운 분들 아시겠죠?
大家生过孩子应该知道，
교회 안에 여러분이 영접을 해가지고 등록해가지고 교회 안에 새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教会有新家族登录，
철저하게 세상하고 차단시켜줘야 됩니다.
一定要让他们与世界断绝，
골수분들을 만들었냐 그 말이 아닙니다.
不是说让他们与世隔绝。
지금까지 20년, 30, 40, 50년 동안에요, 세상하고 너무 가까이 지냈어요.
至今为止和世界非常亲近。
그러니까 그걸 여러분이 이기도록 여러분이 막아주라니까요.
之后呢，我们要断绝，
가만히 놔뒀습니다. 알아서 해봐라.
不是说放着他不管，让他自己成长。
알아서 교회 와봐라.
你自己来教会，你自己成长。
알아서 커봐라. 애가 태어나면은 어떻게 신생아가 우유를 결정합니까?
他出生之后，他怎么能决定呢？
주는 대로 먹어야 돼요.
一定要养育他。
기저귀는 이거 차고 싶다, 우유는 저거 먹고 싶다. 애가 결정 못해요.
他无法决定吃什么或 用什么，父母一定要健康。
부모가 건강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1인 1명을 등록한다든가 1인 1명에 복음 전했습니다.
我们登录一个人，然后呢，要给他 传，
자, 그러면 그 사람 어떻습니까? 그래서 키워야 돼요.
之后呢，要养育他，就是养育。
양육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딱 보세요.
抓住三点。
가장 중요한 것이 아이를 제대로 키울 양육하려면, 새 가족을 양육하려면 내가 가지겠습니다.
要正确养育的话，一定要有一个部分。
내가 이 생명의 축복 누려야 돼요. 라이프.
我要先享受生命的祝福，我要有生命，
생명이 내게 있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생명을 딱 보잖아요. 두 번째, 너무 좋아요. Like.
就是非常喜欢，就是喜欢。
그냥 좋아요. 왜 안 좋은 줄 아세요?
知道为什么不喜欢吗？
이걸 못 봤는데.
因为我没有得到生命，
내가 생활, 내가 생명이 없어요.
因为我没有生命。
여러분에게 생명이 일어난다 그러면 그냥 좋아요.
大家有生命的话就会喜欢。
그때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라이브라.
这个时候你的生命就变成这。
여러분의 생활, 박진 집사님, 저는 뭐 대도 안 하는 영어를 쓰고 있죠. 아무 상관없습니다.
我写这个英语，
난 내가 또 살랍니다.
我就是按照我 的方 式生活。
그럼 뭐 한국말 가지고 영어를 끼 맞췄죠.
我拿着韩国语来讲这个英 语。
영어를 잘하는 분들은 목사님 지금 뭐 지금 대도 안 하는 말 되도록 말해볼게요. 되도록 한번 보세요. 생명.
生命，
여러분에게 이 생명과 살아있는 생활이 계속되어야 돼요.
我们的生命要持续，
그러면 좋아요. 그냥 좋다니까.
然后就喜欢，就是喜欢。
왜 안 좋냐?
为什么不喜欢？
죽어붙거든 내가.
因为我生命死了。
그때부터 여러분의 모든 삶은요, 그냥 삶 자체가 생방송이라.
然后呢，就是直播，生命 直播。
여러분, 우리가 무슨 드라마도 보고 안 그러면 무슨 넷플릭스도 보고 여러분이 무슨 스포츠 볼 때 라이브로 봐야지.
我们看节目的时候一定要看现场直播。
그거를 녹화하면 되겠습니까?
你录下来之后看好吗？
영화도요, 극장판을 봐야 돼요.
电影我们也要到那里去看，那个时候才会有紧张，
그래 긴장되잖아요. 감독판 그거 물론 좀 뭐 또 감원이겠죠.
要不然就没有这样的感觉。
그러면 살아있는 겁니다.
这才是活着。
여러분 삶이 생생한 거예요.
我们的生活是生动的，
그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希望大家能够享受。
대청이 딱 붙잡아니까 교회에 와 있는 새가족 한 사람을 방치시키지 마요.
大青部一定要握住。啊，教会来的人不要放置他不管，
아이고 목사님 누가 뭐 도와주지 마라 소리, 그런 소리를 왜 해요?
不是说不帮助他，
생을 다 도와줘야죠.
你要建立他之后帮助他，
어디 삐삐 가서 막 시체를 패든지 막 치기든지 해가지고 막 시체 끌고 와요.
你要去硬把他拽来，
대충 시체 끌고 안전하게다가.
硬把他拽来放 到这里，这样的话我会救活他，明白吗？
그럼 내가 살릴 거니까. 알았습니까? 걱정하지 말고 대청이 딱 용기 내가지고 하라니까요.
不要担心，大青部一定要有胆量。
딱 세 가지로. 첫 번째, 뭔 생명이냐?
예수 생명.
耶稣生命。
다른 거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세요.
看今天本文，提摩太后书。
디모데후서 2장 1절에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해라.
我儿啊，你要在耶稣基督的恩典上刚强起来，
그리스도 예수 안에
在基督耶稣里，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단어 그리스도.
解决大家所有问题的单词就是基督，他的名字是耶稣。
그 이름 예수. 나는 막 옛날에 김창인 목사님이나 안 그러면요, 이 어른들이 우리 학교 가가지고 강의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以前有牧师来我们学校讲义，
이분이 앉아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他这么说：
나는 성경을 하루에 한 절밖에 안 본다는 거예요.
我一天只看一节圣经，
저는 성경을 하루에 몇백 장 봤거든요.
我一天看很多圣经。
이분은 성경을 하루에 한 절 보고 운다는 거예요.
他说他一天就看一节就哭，
그것도 하필 오늘 디모데후서 2장 1절 딱 가지고
而且就看今天的一节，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은혜 속에서 강하고, 이 말 딱 가지고 이 말씀 가지고 하루 종일 운다는 거예요.
就看这么一节我就哭一天。
이 어른들이.
这些大人，
야, 나는 그 말을 뭔지 몰랐습니다.
我一开始不知道这是什么意思，
그냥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은혜 속에서 강하고.
就是在耶稣基督的恩典里刚强起来，所以韩国教会才会活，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살은 거예요. 이분들이 뭐랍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就是在耶稣基督的恩典里。
그래서 여러분은 강한 청년이 돼야 돼요.
所以我们要成为坚强的青年，
대청 강해야 됩니다.
大青部一定要坚强。
여러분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런 불순 세력에서 여러분 넘어서야 돼요.
我们要超越想倒塌我们的那些势力。
내가 또 요약하면 또 그분의 욕을 얻어먹겠는데
我要说这个部分的话会被人骂。
저는 적이 없습니다.
我没有敌人，
근데 듣고 나면 그분이 뭐 이야기 듣질 않겠네요, 설교를.
啊，他也不会听到这个话。
도올 김용옥 교수가 TV에서 강연을 하는 겁니다.
有一个教授他在讲义电视，
제목이 뭐냐? 우리는 누구인가?
题目是我是谁。
이분이 유교의 인본 사상을 강조합니다.
他强调的是儒教的人本思想，
백성이 근본이고 백성이 주인이라는 겁니다.
就是百姓是根本，百姓是主人，是很好的话。
아주 좋은 말이죠. 세상의 모든 근본은 인간이다.
世上的根本是人，所以你们要找到人性。
그래서 네가 인간을 찾아라. 인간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종묘 사직도 없애라.
为了人的幸福，你要除掉宗教。
여러분, 종묘는 조상 섬기는 사람입니다.
就是崇拜祖先的人，
사직은 우리를 곡식을 주는 축복의 신입니다.
就是祝福我们的神。
만약에 내가 행복해지지 않으면 종묘 사직도 갈아엎어라.
就是说我如果不幸福的话，你可以改你的祖先。
이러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他是这么说的。
정치적으로 대통령이 백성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면 탄핵시켜라.
如果政治上这个总统不能让百姓幸福的话，就让他下台。
조상이고 신이고 내한테 유익 안 되면 그거는 신이 아니다.
无论是祖先还是总统，对我无利的话，就让他下来。
그러니까 아주 그 실용주의 역발상이죠.
这是他的思想，
한마디로 죽은 사람 중심이 아니고 산 사람 중심 살아라.
就是不是死人的思想，而是以活着的人的为之中心。
신도 백성의 마음을 들지 않으면 신으로 대접할 자격이 없다.
如果这个神也不能让百姓幸福的话，也要换掉他。
아주 통쾌해요.
他非常的独立，
들으면요, 속이 시원해요.
听完了以后会很畅快，
거기에 막 젊은 친구들이 확 쏠립니다.
就有很多的人跟随他，
그리고 옛날에 그 유아인이 그 친구도 거기에 한가닥 했잖아요.
所以有很重要的人都跟随他。
이 지금 많이 먹고 감옥 가 있죠. 마약 먹고.
后来他吸毒之后进了监狱，
마치 백화점 가가지고 신발 고르듯이
就像去百货店去挑鞋一样，是他的话，
이분의 이야기입니다. 신발이 나이키도 있고 프로스펙스도 있고 뉴발란스도 있고 뭐 리복도 있고 뭐 아디다스 있지 않냐.
就是鞋有很多的牌子，
내 발에 맞는 신발을 골라 신어라.
你要选合适我的鞋，
그러다가 발에 안 맞으면 신발 버리뿌라.
如果不合适，你就可以扔掉它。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하는 거예요.
他以这样的方式讲道，
여러분 들어보면 사람들이요 솔깃합니다.
听的话你就会被陷进去。
이래가지고 예수는 사생아다.
所以说，耶稣就是私生儿，
사람들이요 솔깃한 거예요.
人们都有就被他骗了。
이분이 또 저를 욕하겠네 또. 하겠지 뭐 이런 분이 저하고 뭐 상대를 하겠습니까만은
他怎么会找我呢？
이분이 하나를 몰란 거예요.
他不知道一点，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다.
所有的人都犯了罪，
모든 인간의 창에서 나올 수 없다.
所有的人都不能从创世纪3章中 出来。
이걸 모르는 거예요.
他不知道这个。
보세요. 예수 생명 알면은 모든 저주 운명에서 해방받습니다.
知道耶稣生命的话，从所有的咒诅灾殃中解放了。
여러분이 그 언약을 딱 붙잡아란 말이에요.
我们要握住这一点。
자, 예수 생명 얻으면은 그때 뭐가 옵니까? 여러분에게 예수 구원이 와요.
有耶稣生命之后，我们就有 耶稣救恩，这个就是生命。
이걸 보고 라이프. 여러분에게 생명이 계속 반복되어야 돼요.
我们的生命要反复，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저는 증거 있습니다.
然后呢，成为证人。我有证据，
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해지는 증거 있습니다.
我有在耶稣基督的恩典里坚强的证据。
나 일본 가서 이야기했습니다.
我去日本也说，
복음 바로 믿으면 산다?
正确的信耶稣福 音的话，就能活。
의사가 뭐라는지 압니까? 나보고 2주는 무조건 누워 있으라는 거야.
啊，医生说2周一定要躺下来。
나보고 그렇게 잘라가지고 어디 다닐 거네요.
你手术那么严重，怎么 能走呢？
그리고 얼굴 그렇게 어디 다닐 거네요.
你拿着这个脸，你怎么 走呢？
그러니까 내가 죽어도 가야 되겠다.
我说我死也要去，去哪里？
어디 갈 건데요? 일본 가야 돼.
我要去日本。
안 된다는 거예요.
他说不可以。
그러고 사고나면 어떡할 거네요.
那你危险怎么办呢？
그거는 내가 알아서 할게요.
那个我看着办就 可 以。
내가 알아서 할게요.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我有确信，
여러분, 예수 생명 가지면 그때부터 그 생명의 증인이에요.
我们拥有耶稣生命的话，就会成为耶稣救恩的证人，
충성된 자들에게 부탁해라.
像这个忠诚的人嘱咐。
여러분에게 충성된 사람 제자가 왜 아니랍니까?
大家身边怎么不会有这样忠诚的人呢？
내가 이 감각이 없어요.
是因为我没有这个。
그래 이래 말이야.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것이다.
然后呢，再去教导别人。
여러분에게 이 축복이 계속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奉主的名，祝愿大家都有这样的祝 福。
그때 나오는 게 보세요. 예수 축복이라요.
这个时候有耶稣祝福，
어떤 축복 말입니까?
什么祝福呢？
군사로 모집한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아니한다.
被当兵的人，他不会被自己的事情烦恼。
교역자들 잘 들으세요.
教牧同工一定要听好。
목사님이 너무너무 교회에 헌신을 했어요.
牧师他奉献很多，
가정도 이렇게 되게 뭐 이렇게 뭐 나는 어디 가가지고 여러분 뭐 집에, 여러분 집에 잘하세요. 장로님들 잘하시니까
长老们都做得很好，回家一定要好好做，
집에 가서 잘해요. 여자분들 집에 잘해요.
女人也要这样，一定要做好。
잘해요. 에? 내한테 물어보세요.
问问我，
가정이 잘해요.
在家里一定要做好。
난 진짜 말하고 싶어요.
我想说，
그래 이제 너무너무 이 목사님이 사역을 갖다가 막 교회 사역을 집중하니까 사모님이 가만히 보니까 너무 가정에 소홀하거든.
牧师他奉献教会非常好，他师母认为对家里不负责，所以就问问他，
그때 물어봤어요. 여보, 내하고 교인하고 물에 빠지면 누굴 먼저 건질 거예요?
如果我和教会掉在水里，你要先救谁？
아니, 그런 순한 질문을 왜 해요?
为什么要问这样的问题？
그래서 사모님이 사모하지 말든지.
这个师母，
그럼 목사님이 번뜩 보니까 이 말을 잘해야 되거든요. 이제.
牧师就想，我一定要回答 好。
그런데 우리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那我们要怎么说 呢？
여러분 누굴 먼저 건지겠어요?
你要先救谁？
목사님이 지혜롭게 말한 겁니다.
牧师智慧地说：“
나는 바로 당신을 건질 거야.
我要先救你。”
그러니까 사모님이 그럼 교인들은요?
那救人教会怎么办？
교인들은 당신이 건져.
啊，圣徒，你救他就可以。
아주 명확한 답이죠.
그거 떼놓고 나는 당신 안 건지고 교인 건진다. 그럼 바로 날아갑니다. 이 손가락.
那不能说我要先救别人先。
아주 목사님 지럽게 얘기한 겁니다.
所以牧师他回答的 很智慧，我要先救你。
나는 당신을 건질게. 그럼 교인은 누가 건지요?
那圣 徒谁救呢？
교인은 당신이 건져.
那你就可以 了，所以就解决了。
그러니까 싹 해결된 거예요. 여러분 문제 있습니까?
大家有问题吗？
문제 없어야 됩니다.
你要没有问题才行。
내가 주를 위해 생긴 건데 문제 있습니까?
我为主奉献要有什么问题呢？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랍니다.
我 们 是被招为当兵的人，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해라.
比武的人要按规矩来比武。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다.
农夫理当先得粮食，
그 말은 여러분의 생을 지금 책임지시는 거예요.
就是说我们的生活 神会负责，我们不要担心。
여러분 진짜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바르게 하는데 혹시 누가 오해한다? 괜찮습니다.
我们做得很好，别人误会没有关系。
오해 좀 받으면 어때요? 좀 여러분 혹시 사람들이 좀 욕 좀 얻어먹으면 어때요?
我们被人说有什么关系呢？
그게 뭐 크게 대단한 문제입니까?
那是那么了不起的问题吗？
여러분에게 생명의 축복이 일어나야 됩니다.
我们要有生命的祝福。